여러분 안녕하세요. 별일이 있어서 더스틴입니다. 지금 현재 자동자막 프로그램을 이용하고 있고요. 예, 진짜 말 못 알아먹는다. 이제 저번 주 토요일에 토너먼트 포인트를 다 모아서 월요일날 아트북 문의를 넣고 예약을 했는데 이게 지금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 그래서 지금 자, 저번에 말한 대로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원래 캠방을 하면 얼굴까지 나오는데 이번에 지금 상태가 개판이라서 안 보여줄 거예요. <laughs> 자, 한번 까봅시다. <laughs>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예, 도끼로 언박싱을 할 거고요. <laughs> 이유는 딱히 없어요. 그냥 유튜브 보다가 도끼로 언박싱 하길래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 <laughs> 어디 됐고, 어우, 이거 조심해야 돼요. 됐고, 자, 쭉 배를 따서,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으이씨. 네, 되게 수상하게 검은 팩에 들어있어요. 생각보다 그렇게 단단하진 않은 것 같아요. 보통 이런 거 단단하던데 책 표지가. 아이고, 아, 테이프는, 이거 뭐냐, 접착제는 이걸로 안 될 것 같아요. 손으로 뜯읍시다. <laughs> 자, BlackSurvival 아트북. 저도 지금 뭐 방금 보셨겠지만 처음 까봤어요. 잠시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현재 에키온까지. 오케이, 여기 보시면 처음에 현우 실험체가 표지로 있고요. 여기 지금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여기 에키온에다가 이제 연구원 아바타까지, 기타 일러스트로 뭐 이렇게 컷신부터 시작해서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테마 배경에 뭐 토너먼트 애들 스킨까지. 근데 이번 거 새로 나온 건 포함 안 돼 있겠죠.
한번 쭉 훑어봤는데 감상평은 일단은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원래 이제 블서가 일러스트 뭐 보는 것도 있고 해서 쭉 둘러보는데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어요. 방금 행로사를 본 것 같은데 착각이겠지? 아무튼. <laughs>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보면은 캐릭터들 이제 스킨이나 원화의 다른 컨셉 잡힌 게 중간중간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다 보면은 이제 아예 이걸로 <laughs> 스킨을 내지 않는 부분도 좀 있어요. 이걸로 스킨을 아예 내지 않는 것도 좀 있습니다. 이거 리다이린 특히 이거 이게 이제 파자마 같은데 잠옷부터 파자마 이렇게 아예 이런 걸로 스킨 좀 내지 않은 것도 좀 있어요. <laughs> 뭐 일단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다르게 뭐 일러스트 컨셉 잡힌 거나 들어가 있는 것도 큰 장점이긴 하지만, 이제 또 큰 장점 하나 있다고 하면은 맨 뒤 페이지에 보면 이제 캐릭터들 실험일지 일러스트 뭐 깨기 어려운 애들도 중간중간에 있잖아요. 보면은 이제 뭐 알렉스라든가 제이피라든가 그런 애들이 이제 다 정리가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부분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 생각으로 팔렸어도 되게 잘 팔렸을 것 같아요. 뭐 이 정도겠네요. 그럼 이만 안녕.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as that? <laughs>